진보당 유성구 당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성구위원회 위원장 김선재입니다. 우선 당원 여러분들께 새해 인사를 올립니다. 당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모든 당원분들의 건강과 가정의 평안을 기원합니다. 저는 올해 유성구 위원장으로서 지역 집권의 기둥을 세우겠습니다. 우리 진보당이 유성구에서 집권하는 날을 만들기 위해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 당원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와 성원 그리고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진보당은 정당입니다. 정당은 권력을 쟁취하기 위한 모임입니다. 우리 모두의 궁극적인 목표는 아마 진보당 출신의 대통령이 나오고 집권 여당이 되는 것일 텐데요. 그래야 우리의 강령인 자주국가, 평등사회, 통일세상을 실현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유성구 당원들은 우리가 책임지고 있는 유성구에서부터 집권을 실현해 나가야 합니다. 구의회 다수 의원을 배출하고 울산 동구와 같이 우리 유성구에서도 구청장을 당선시켜야 합니다. 이것이 지역 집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 사업을 힘차게 추진하고 지역 집권을 앞당기기 위해서 우리 진보당은 전당적으로 당원총회를 개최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유성구위원회는 이 기 사 차 유성구 운영위원회에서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십구 시에 당원총회를 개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장소는 아직 미정입니다. 기획단에서 확정하는 대로 공지드리겠습니다. 우리 당 당헌 이 장 육 조에 따라 당원총회는 우리 당의 최고 의사결정 수단이 됩니다. 당원 스스로가 주요 사업을 의결하고 집행을 결의하는 자리입니다. 이번 총회는 우리 지역의 집권 계획을 토론하고 결의하는 자리가 됩니다. 현재 전국의 지역위원회에서 당원총회를 힘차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지역 집권의 기둥을 세우기 위해 유성구위원회는 주민대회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민대회란 예산 편성을 앞둔 매년 가을마다 주민 직접 정치 요구안을 채택하고 촉구하는 정치대회입니다. 우리 당이 노원에서 처음 시도한 직접 민주주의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각 지역에서 기초의원 당선 등 성과를 냈고 전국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당원들이 자기가 사는 마을과 동네 곳곳을 누비면서 주민들의 요구안을 수렴하고 주민투표와 대회를 통해 주민에게 권력을 돌려드리는 운동입니다. 유성구의 경우 매년 사오백억의 예산이 남습니다. 이 남는 돈의 사용처를 주민이 직접 결정해보는 그런 운동을 제안하려고 합니다. 아, 우리 당 당헌 당규에 따라 당원총회는 오프라인에서 참여하는 의사결정 방식입니다. 어, 권리당원의 이십 퍼센트 이상 참석하셔야 성사가 되는데요. 유성구위원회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으로 어, 총 이백칠십육 분의 당권 당원이 계십니다. 따라서 쉰여섯 명 이상의 당원이 참석하셔야 총회가 성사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당원분들은 꼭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어, 다시 한번 공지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육일 목요일 십구 시입니다. 아, 장소는, 어, 이 규모와 행사 성격에 맞게 조만간 확정해서 공지드리겠습니다. 어, 일월과 이월에 당원 한 분 한 분, 어, 연락드리고, 어, 총회 참여를 최대한 호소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 당의 힘찬 도약에 당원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굳게 뭉친 당원들의 힘으로 유성구에서 지역 집권을 반드시 열어냅시다. 총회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